드디어 우리가 그렇게 애타게 기다리고 있던 애니메이션 오시노코 제이 기가 방영이 되었습니다. 애니메이션 오시노코 제이 기는 여기서 볼 수 있는 만화 오시노코 오 권부터 막을 올리고 있습니다. 오 권의 표지를 보게 된다면 굉장히 예쁘게 그려져 있는 아카네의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, 실제로 애니메이션 오시노코 일 화에서 볼 수 있었던 아카네의 모습은 정말 멋졌습니다. 우리가 지난 애니메이션 일 기에서 보았던 눈의 별을 드러내면서 본격적으로 연기를 시작하는 아카네의 모습은 역시 아카네는 최고였다 라는 말이 나왔죠. 여러분은 어떤 캐릭터를 오시노코에서 가장 좋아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저는 쿠로카와 아카네를 가장 좋아하기 때문에 아카네의 분량이 높은 한은 굉장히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. 현재 애니메이션 오시노코 이 기의 무대가 되는 거는 바로 이 점 오 차원이라는 연극 무대입니다. 그 연극에서 다루는 작품은 도쿄 블레이드라는 약간 판타지가 섞여있는 작품인데, 이 만화가 대단히 잘 팔렸기 때문에 애니메이션과 만화를 좋아하는 독자로서는 살짝 좀 불안감이 있는 실사화를 통해서 연극으로 무대를 만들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네, 오시노코에서 볼 수 있는 이렇게 연기력이 뛰어나고 외모가 출중한 사람들이 배우를 맡게 된다면 그 작품은 솔직히 실패할 확률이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장난은 잘 치는 타카기 양 시리즈도 정말 잘 만들어져 있었고 약간 호불호가 나누어지긴 했지만 저는 무척 재밌게 볼 수가 있었거든요. 아마 그렇기 때문에 오시노코도 추후에 실사화가 된다면 야메테 쿠다사이 라고 말하고 싶지만 어쨌든 한번 그 도전을 지켜보고 싶습니다. 잠깐 이야기가 어긋나고 말았지만 만화 오시노코 오 권에서 그려지는 애니메이션 오시노코 이 기 일 화에서 볼 수 있었던 그 이야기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 점 오 차원의 무대 도쿄 블레이드 연극의 막이 오르게 됩니다. 하지만 이 과정에서 아쿠아는 뭔가 자신이 배우로서 성장을 하는 게 아니라 어디까지 아이를 죽인 진범을 찾기 위해서 단서를 얻기 위한 목적이었고, 이 연극을 계기로 성장하는 거는 바로 아리마 카나와 쿠로카와 아카네 두 사람이었습니다. 두 사람은 어릴 때부터 배우를 했었고, 아카네는 특히 카나를 좋아했었기 때문에 카나를 롤모델로 삼아서 배우의 길을 걷게 되었지만, 사실 아리마 카나는 이제 배우라고 말하기보다는 배우로서 정체기를 겪고 있었다 보니까 좀 아쉬운 점이 많았는데 이번 이 점 오 차원 무대를 계기로 해서 아주 놀라운 성장을 보여주게 됩니다. 어떻게 본다면 그게 아리마 카나가 가지고 있는 진짜 모습이라고 말할 수가 있었죠. 이번 애니메이션 오시노코 이 기 일 화를 보더라도 아쿠아가 아리마를 보면서
茜、有馬に勝ちたいんだろう。
このままじゃ負けるぞ。大差でな。
라고 아카네에게 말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, 여기서 아카네가 살짝 뺨을 불풀리면서 <laughs> 질투하고 층층거리는 모습이 아주 귀여웠죠. 역시 아카네였습니다. 현재 애니메이션 오시노코 이 기 일 화에서 다루어진 이야기는 만화 오 권의 딱 이 정도 분량입니다. 우리 원작자가 각본 전부 고쳐주세요 라고 말하는 장면에서 끝을 맺었는데, 딱 이 정도의 분량만 해도 애니메이션이 한 편이 훌륭하게 완성이 되었고 아주 우리는 집중해서 애니메이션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. 물론 만화와 비교하게 된다면 살짝 생략이 된 장면이 있고 음, 좀 빠르게 넘어가는 장면도 있었지만 그 장면들은 굳이 필요한 장면이 아니었기 때문에 애니메이션을 그대로 보더라도 전혀 위화감이 없었습니다. 하지만 그 생략된 장면이 궁금하다면 여러분 직접 만화 오 권을 구매해서 읽어보시길 바랍니다. 절대 후회하지 않을 정도로 만화 오시노코 시리즈에서 그려지는 이 점 오 차원의 무대 도쿄 블레이드 연극편은 여러 에피소드 중에서도 정말 손에 꼽는 에피소드 중 하나이기 때문에 분명히 재밌게 볼 수 있을 겁니다. 도쿄 블레이드를 소재로 하고 있는 연극 이야기는 오 권부터 시작을 해서 육 권 그리고 칠 권까지 이어지게 됩니다. 하지만 칠 권의 모든 이야기가 그렇진 않고 딱 중간 정도에서 끝을 맺게 되는데, 그 이후에 그려지는 새로운 이야기도 재밌고 그 이야기는 팔 권까지 이어지면서 팔 권에서는 드디어 이야기가 새로운 장으로 들어가는 것을 알리면서 끝을 맺었습니다. 아마 그렇기 때문에 이번 애니메이션 오시노코 이 기는 지난 애니메이션 일 기와 마찬가지로 총 네 권, 오, 육, 칠, 팔 이 네 권의 이야기를 그릴 것으로 보입니다. 여기서 보게 된다면 만화 오 권, 육 권, 칠 권, 팔 권은 모두 다 띠지가 있는데, 아니 오 권은 띠지가 없죠. 띠지가 어디 갔나 싶어서 조금 생각을 해보니까 만화를 몇 번이나 다시 읽다 보니까 제가 좀 넣다가 억지로 밀어 넣다가 띠지가 찢어지는 일이 발생해버렸기 때문에 아무래도 버린 것 같았습니다. 하지만 만화를 초판으로 구매하게 된다면 받아볼 수 있는 피피 일러스트 카드는 이렇게 잘 소지를 하고 있었습니다. 아카네 일러스트가 정말 귀엽죠. 이 피피 일러스트 카드는 매 권마다 표지에 일러스트가 잘 그려져 있는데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두 작가의 모습도 사실 애니메이션에서 보게 된다면 애니메이션 첫 화에서도 조금 생략이 된 부분이 있지만 아마 그 생략된 부분을 비롯해서 조금 더 중요한 장면들은 추후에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만화 오 권에서 애니메이션 오시노코 이 기 일 화에서 도쿄 블레이드의 원작자 아비코 선생님은 뭔가 좀 존재감이 없어 보였지만 마지막에 그 대사를 통해서 자신의 존재감을 확연하게 드러냈습니다. 그러면서 벌어지는 이번 연극 무대는 정말 재밌게 전개되니까 다음 이야기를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. 만화 오시노코 그리고 애니메이션 오시노코 이 기 무엇을 보더라도 절대 후회하지 않을 테니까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도 꼭 잊지 말아 주시길 바랍니다.
제가 더 많은 작품을 읽고 여러분께 소개를 할 수 있도록, 그리고 제가 재밌게 만화를 읽어볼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싶다면 유튜브 멤버십을 통해서 언제나 가능합니다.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